안녕하세요. 와우하는 거위요입니다. 영상은 금요일 저녁에 업로드됩니다. 오늘은 울두아르의 7번째 네임드, 미미론 하드모드 영상인데요. 미미론은 4명의 수호자 보스들 중에서도 가장 난이도가 높은 보스로 유명합니다. 주기적으로 랜덤한 공대원 위치에서 시작하는 불길에 정신을 못 차리고 전멸하기 일쑤죠. 하지만 모든 보스는 패턴이 있기 마련. 상대가 무엇을 할지 안다면 침착하게 대처가 가능해집니다. 영상 같이 보시면서 디테일한 설명을 해드릴게요. 첫 phase가 시작되면 공대원들은 개인 간의 거리를 벌려 랜덤 대상에게 날리는 네이팜 폭탄의 피해를 최소화합니다. 약 30초마다 시작되는 불길을 보고 탱커는 불길이 없는 곳으로 이동합니다. 탱커가 플라즈마 폭발을 버티고 나면 바로 충격파 패턴이 옵니다. 탱커를 따라 이동할 때 바닥을 꼭 보시고 지뢰를 조심하세요. 조금 지나면 네임드는 화염 억제 패턴으로 불을 다 꺼버리니 불길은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네임드가 화염 억제 스킬을 쓰면 불을 다 꺼버리는 대신 시전 속도가 현저히 느려집니다. 마격을 꼽다가 디버프가 지워지면 끊었다가 시전하는 거 잊지 마세요. 1phase가 넘어가면 공대원 모두 한 점으로 뭉칩니다. 주기적으로 터지는 불길의 시작점을 컨트롤하기 위함인데요. 공대원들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다가 맵 전체에 깔리게 되면 정말 불바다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2phase가 시작되기 전 모두 모여 기다렸다가 두 번 불길 유도를 해줍니다. 자, 이제 2phase 시작! 2phase의 회전가속 패턴을 쉽게 피하기 위해 소환진을 미리 깔아두고 이동합니다. 2phase는 공대원들이 얼마나 산개를 잘하여 스플래시 데미지를 적게 맞냐가 중요합니다. 자, 이제 극딜 타이밍. 네임드는 불길이 가장 많은 곳에 서리폭탄을 쏘는데요. 서리폭탄은 폭발하면서 근처의 모든 불길을 끄지만 근처에 있다가 맞게 된다면 빈사 상태가 되니 항상 주변을 둘러보세요.
레이저 탄막 패턴 땐 항상 시작 지점을 주시하세요. 무조건 시계 방향으로 쏘니 피할 곳을 미리 봐둬야겠죠. 불길이 근처로 오지만 겁먹지 마세요. 이럴 때를 대비해 소환진을 깔아두었죠. 위험한 구간은 지나갔으니 최대한 극딜로 phase를 빠르게 넘겨줍니다. 자, 이제 이 phase 끝! 모든 phase가 넘어갈 땐 항상 공대원이 모두 모여 불길을 컨트롤해야 합니다. 이미 불길이 많은 곳에 자리 잡고 있는 게 포인트. 체력 회복 스킬이 많은 흑마법사들이 주로 3phase 머리 탱커를 보게 되는데요. 사전에 탱커를 보기로 한 흑마법사는 3phase가 시작하면 빠르게 어그로를 높일 수 있는 불타는 고통 스킬을 사용하고 사냥꾼들은 눈속임 스킬로 어그로 획득을 지원합니다. 3phase 시작! 어그로를 잡고 나면 원래 딜 사이클대로 딜을 해줍니다. 여기서부터 흑마법사의 역할이 중요한데요. 공대원들이 돌격 로봇을 잡고 나서 머리를 내릴 위치에 파킹하는 역할입니다. 시야를 넓게 보면서 어디에 불길이 적은지 미리 확인해 두어야 합니다. 머리를 내리고 나면 모든 공대원들은 머리에 극딜을 넣습니다. 머리가 다시 올라가면 공대원들은 새롭게 나온 돌격 로봇을 점사합니다. 여유가 되신다면 머리 탱커 흑마도 도트를 지원해주세요. 불길이 없는 곳으로 머리를 끌고 가는 모습입니다. 이럴 때 공대원들이 제일 정신없어 하는데요. 다같이 같은 방향으로 돌면서 원거리 딜러는 머리 딜, 근거리 딜러는 돌격 로봇 딜, 탱커들은 돌격 로봇 드리블바, 고철 로봇 폭탄 로봇 탱. 각자의 역할만 잘 해주면 됩니다. 머리를 내리기엔 자리가 좋지 않아 보이네요. 주변을 살핀 후 머리를 내릴 만한 위치를 봐둡니다. 저기가 비었네요. 먼저 이동해서 머리 파킹 위치에 대기합니다.
이런 주변에 고철 로봇이 너무 많이 쌓였네요. 머리에 부패의 씨앗을 뿌려 광을 쳐줍시다. 3phase 끝. 남아있는 돌격 로봇과 고철 로봇들을 깔끔히 정리해줍니다. 마찬가지로 모든 phase가 넘어가면 모여서 불기를 컨트롤하는 걸 잊지 마세요. 전투 시간이 길기 때문에 중간중간 생석을 뽑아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 4phase 시작. 이제부터가 진짜 집중해야 할 때입니다. 3개의 타겟을 동시에 터트려야 마무리되는데요. 도트가 주력 스킬인 고통흑 마법사는 3타겟 전부 도트를 뿌려줍니다. 메인 타겟 외에 나머지 타겟에는 불안정한 고통, 고통 이저주, 부패를 시전하고 메인 타겟에겐 기본 딜 사이클대로 딜을 합니다. 이제 타겟들을 전환하면서 어둠의 화살을 한 번씩 돌아가며 쏴줍니다. 이는 부패를 유지시키기 위함입니다. 다중도트는 다른 타겟에 들어가 있는 도트의 지속시간까지 확인해서 채워주고 유지시켜줘야 하니 어느 정도 숙련자만 하시고 다중도트가 어려우신 분들은 오히려 한 놈만 패는 것보다 약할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머리만 피가 많이 빠졌으니 다른 부위에 피를 맞춰줘야겠죠. 미미론은 다들 정신이 없으니 위험할 땐 생명력 흡수 스킬을 사용해 자생도 해야 합니다. 다른 건 몰라도 스치기만 해도 죽는 레이저 탄막은 꼭 피해야겠죠. 중간중간 쓰는 서리폭탄의 위치 또한 살펴야 합니다. 이제 모든 타겟의 체력이 비슷해졌네요. 다시 모든 타겟에 도트를 뿌려 체력을 균등하게 빼줍니다.
드디어 정신없는 전투가 끝나고 미미론을 잡았네요. 미미론은 울두아르 전체를 통틀어 가장 긴 전투시간과 공대원 전체가 끝날 때까지 무빙을 해야 하므로 높은 집중력도 요합니다. 하지만 보상 또한 어마어마하니 꼭 잡아야겠죠? 영상이 공략에 꼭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이상 와우하는 거위유였습니다.